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들 시월 육일 날에 보라카이 갑니다. 아니, 가족들하고 여행 해외여행 갔다가 열심히 출근을 다시 해보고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그때 사실 저희가 오늘하고 내일까지 쉬고 이제 목금토일이라고 <laughs> 오늘날 쉬고 화수 목금토일이라고 월요일날 쉬고 근데 또 시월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일요일날 다시 인천으로 넘어갑니다. 캐리어 끌고. 그리고 월요일날 하루 쉬고 팔일날에 보라카이 가고 그렇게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가가지고 영상도 찍고 보라카이에서 영상도 찍고 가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살도 빼고 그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그때 봐서 옷을 뭐 갖고 갈지. 옷은 제가 운동복이 여러 벌이에요. 그냥 운동복을 좋아하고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인천에 육일날 월요일날 가서 운동복을 여러 벌 사가지고 돈을 flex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계속 쭉 그때까지 영상 찍을 거니까요. 그때도 재밌게 보라카이에서 영상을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보라카이에 가가지고 <laughs> 재밌게 놀고 또 출근을 하러 한국에 와야죠. 보라카이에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다이나피 보이죠? 잘 건성 가서 열심히 하고 올게요. 즐겁게 봐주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저 보라카이 갑니다. 시월 육일날. 우후! 여러분들 그럼 그때 봬요. 빠이!